호황을 누리셨던 어, 신미옥 이강철님의 축시였습니다. 네.
여의도 아카데미 발전을 기원하면서 우리 신미옥 선생님께서 어, 박두진님의 해를 앵콜로 한 편 어, 낭송해 주시겠습니다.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해, 박두진. 해야 솟아라, 해야 솟아라. 말갛게 씻은 얼굴 고운 해야 솟아라. 산 넘어 산 넘어서 어둠을 살라먹고, 산 넘어서 밤새도록 어둠을 살라먹고, 이글이글 앳된 얼굴 고운 해야 솟아라. 달밤이 시려, 달밤이 시려, 눈물 같은 골짜기에 달밤이 시려, 아무도 없는 뜰에 달밤이 나는 시려. 해야, 고운 해야, 네가 오면 네가 사오면 나는 나는 청산이 좋아라. 훨훨훨 깃을 치는 청산이 좋아라. 청산이 있으면 홀로래도 좋아라. 사슴을 따라 사슴을 따라 양지로 양지로 사슴을 따라 사슴을 만나면 사슴과 놀고, 칡범을 따라 칡범을 따라 칡범을 만나면 칡범과 놀고. 해야, 고운 해야, 해야 솟아라. 꿈이 아니래도 너를 만나면 꽃도 새도 짐승도 한자리에 앉아 워이 워이 모두 불러 한자리에 앉아 애띠고 고운 날을 누려 보리라.
네, 박두진님의 청록화 시인이시죠. 해. 어, 여의도 정치 아카데미 발전을 기원하면서 태양처럼 솟아오르는 의미에서 전해드렸습니다. 힘내라 대한민국, 영원하라 자유민주주의.
힘내라 대한민국, 영원하라 자유민주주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새천만이 하나 되게 하소서, 해야소사라 너무나 잘해주셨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